오늘 의상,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. 파인 옷이요? 이거 원래 자주 입는 옷이요. 제가 옷이 보면 똑같은 옷이 색깔별로 되게 많아요. 옷을 하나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면 그걸 색깔별로 제가 막 사거든요. 그래서 그게 문제야. 그래서 똑같은 옷도 비슷한 디자인으로, 만약 흰색 티가 있어. 흰색 티를 종류별로 엄청 사는 거야. 그러니까 비슷한 걸로. 이게 그러면 안 되는데 요즘 막 계속 그러는 것 같아. 근데 있잖아, 옷을 사놓으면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? 내가 옷이 진짜 많거든? 근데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. 여러분들께서 가끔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. 아니, 어제 있잖아. 어제 나보고 자꾸 A컵이라고 그래가지고 <laughs> 막 이래. 그것도 그렇지만 내가 지금 열이 많아요. 지금 몸에 열이 지금 많이 나가지고 열 좀 식히려고. 열 좀 식히려고요. 저는 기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 한 번 더 얘기할게요. 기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 왠지 알아요? 제가 비키니 사진 한번 올렸잖아요. 그 비키니 자체가 안에 뽕이 없는, 그러니까 뽕이 있을 수 없는 비키니예요. <laughs> 갑자기 또 이 와중에 또 이, 내가 이렇게 얘기 안 하면 안 믿어줄 거잖아. 어차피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안 믿어줄 건데. 난 내대로 얘기할 거야. 물론 나도 쓸 때도 있지. 근데 하지만 그닥 별로. <laughs> 그냥 없는 대로 사고, 있으면 있는 대로 사고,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거지 뭐. 굳이 실망시키고 싶지 않습니다. 그런 걸 넣어가지고.